안녕하세요. 4주차 누적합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다른 강의에서 없던 내용이기 때문에 설명을 하고 문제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새로운 내용을 배우는 내용이기보다는 시간 복잡도를 단축시키는 스킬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먼저 누적합이 쓰이는 문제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온 배열과 같이 값들이 채워진 배열이 있을 때 i번째 인덱스에서 뭐 j 번째 인덱스까지의 합을 구하는 문제를 물어볼 때 그 누적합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세 번째 값과 일곱 번째 값을 포함한 사이의 모든 합을 구하는 문제로 해볼게요. 먼저 이런 연속된 구간의 합을 구할 때에는 완전 탐색으로 주먹구구식으로 푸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때의 시간 복잡도는 ON이고 이런 구간합을 물어보는 질문이 나올 때마다 값을 하나하나 확인하여 모든 값을 더하기 때문에 굉장히 비효율적인 시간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는 배열의 길이가 10칸이긴 하지만 값이 10만 개가 있는 배열에서 연속된 구간의 합 질문을 10만 번이나 하면 연산을 몇 번이나 할까요? 이때에는 시간 복잡도가 ON 제곱으로 나오는데 n의 값이 10만이라 시간 초과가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누적합이라는 스킬을 사용하면 누적합은 말 그대로 값을 누적해서 배열에 저장을 하는데 한 방향으로 쭉 누적해서 값을 더하기 때문에 구간의 합은 5, 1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간의 합 질문을 10만 번 한다면 5, 1 곱하기 n으로 5n에 통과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누적합 배열의 값을 채워보자면 누적합 배열은 이전 누적합 인덱스를 참조하기 때문에 값이 저장된 배열보다 길이가 1이 더 길고 맨 처음엔 0이 들어갑니다. 이후엔 값 배열과 이 누적합 배열을 참고하여 첫 번째 값 배열은 5 더하기 0은 5니까 이렇게 5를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누적합 배열은 1이랑 5를 더하는 것이니 6, 그 다음 이렇게 9, 14, 이렇게 해서 24, 31 이렇게 쭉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채워나가다 보면 다음과 같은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세 번째 값부터 일곱 번째 값까지의 합을 구해야 하는데 두 가지 방법으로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아까는 말했듯이 완전 탐색으로 더해서 29라는 값을 얻을 수 있고 다른 하나는 누적합을 구하는 방법인데요. 여기서 여덟 번째 인덱스가 psum 7이기 때문에 psum 7에다가 이제 세 번째 값부터 구한다고 하였으니 psum 7은 첫 번째 값부터 여기부터 일곱 번째 값까지 누적해서 구한 합이잖아요. 그래서 세 번째 값 이전인 두 번째 값은 빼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psum 2를 빼주면 29라는 답이 나오게 됩니다. 예, 여기서도 35-6으로 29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코드로 짜보자면 세 번째 줄과 같이 배열의 길이보다 1이 더 긴 배열을 만들어주고 다섯 번째 줄처럼 이전 psum의 인덱스와 현재 배열 값을 참조하여 psum의 값을 저장해 줍니다. 여기서는 i가 아니라 i-1이 되겠네요. 그리고 완전 탐색으로 값을 구한다면 for문을 사용해서 이렇게 ON의 시간이 걸리지만 아래처럼 누적합으로 문제를 풀 경우 answer 변수에 답을 바로 넣을 수 있으니 O1이라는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누적합 유형은 총 3가지가 있기 때문에 세 문제를 볼 예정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구간합 구하기 4 문제인데요. 수 n개가 주어졌을 때 i번째 수에서 j번째 수까지의 합을 구하는 질문이 n개가 있는데 이 m개의 질문에 모두 답하라고 합니다. 이때 제한 조건은 n은 최대 10만이고 m도 역시 최대 10만이라고 하네요. 이때 완전 탐색으로 문제를 풀 경우 연산량이 10만의 제곱이니까 시간 초과가 나올 것이고 누적합을 사용하면 이제 ON의 누적합을 만들고 OM의 m개의 질문을 답할 수 있으니까 시간 복잡도는 ON 플러스 m으로 시간 내에 풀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코드를 살펴보자면 이전에 봤던 코드처럼 이렇게 psum의 i번째 값은 현재 인덱스의 이전 인덱스와 현재 값 배열을 더한 값이기 때문에 psum의 i-1번째 인덱스와 현재 값 배열을 참조하면 됩니다. 그리고 연속된 구간의 합을 구하는 질문에는 이렇게 L과 R로 값을 입력받고 psum R은 첫 번째 값부터 R번째 값까지의 누적합을 구하는 것이니까 우리는 L번째 값부터 R번째 값까지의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L-1번째 값은 빼주면 네, 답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 문제는 어두운 건 무서워라는 문제입니다. 2차원 배열이 주어졌을 때 2차원 구간의 평균 밝기를 구하라고 하네요. 이때 평균은 몫만 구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입력값 범위를 살펴보자면 R과 C는 최대 1000이고 Q는 최대 만이 나오게 됩니다.
이것을 완전 탐색으로 구하자면 먼저 구간합을 구하는데 이중 for문을 사용할 것이고 Q개의 질문에 답해야 하니까 시간 복잡도는 RCQ로 10의 10승이 나오기 때문에 시간 초과가 나올 것이고 누적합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중 for문을 사용하여 누적합을 구하는데 이때 O의 RC의 시간이 걸리고 이후엔 누적합을 통해 구간합을 구하는 데에는 O1의 시간이 걸리는데 여기에 Q개의 질문에 답해야 하니까 O의 RC 플러스 Q의 시간 복잡도가 나와 통과할 수 있게 됩니다. 2차원 누적합을 만드는 방법은 먼저 맨 위쪽 줄과 맨 왼쪽 줄에 0이 있다고 가정하고 이 4,5를 보자면 여기에 위쪽 값과 왼쪽 값을 누적합을 참고해서 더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3,5는 이런 직사각형을 더해줄 것이고 이 4,4는 이런 직사각형을 더해줄 것입니다. 그러면 이 1,1부터 3,4까지의 직사각형이 두 번 더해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두 번 더해주는 부분을 한 번 빼주고 마지막에 이 4,5 배열을 더해주면 이렇게 1,1부터 4,5까지 더하는 누적합을 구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 4,5를 구한다면 3,5의 누적합과 4,4의 누적합을 더해주고 다음 3,4의 누적합을 빼준 다음 이제 4,5의 배열값을 넣어주면 4,5의 누적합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psum ij는 첫 번째 행부터 i번째 행까지 그리고 첫 번째 열부터 j번째 열까지 모든 합을 뜻하는 것이고 여기서는 이게 순서가 바뀌었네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누적합을 구해야 하는데 이번에는 1,1부터 4,5까지가 아니라 2,2부터 4,5까지의 이 구간의 누적합을 구해본다고 예를 들어봅시다. 먼저 2,2에서 4,5까지의 구간을 구해야 하니까 첫 번째 그림처럼 이 빨간색 직사각형처럼 4,5까지의 누적합을 구해주고요. 그런데 여기서 맨 왼쪽 줄은 구간 밖의 범위니까 빼줘야 하기 때문에 오른쪽 사진의 초록색 직사각형처럼 4,1까지의 누적합을 빼줍니다. 여기 이렇게 나가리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아래의 맨 왼쪽 사진처럼 구간 밖의 범위이기 때문에 1,1부터 1,5까지의 누적합을 빼주면 됩니다. 이때 여기서도 1,1을 빼주고 여기서도 1,1을 빼줬으니까 1,1을 두 번 빼게 되잖아요. 그래서 1,1을 더해주면 2,2부터 4,5까지의 누적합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코드를 살펴보면 다섯 번째 줄에 이 누적합의 뼈대를 만들어주고 이중 for문을 통해서 누적합을 채워줍니다. 이 여덟 번째 코드는 우리가 아까 누적합을 만드는 슬라이드에서 구한 방법과 똑같기 때문에 해당 부분을 참고해 주시고, 12번째 줄도 분자에 있는 식은 바로 이전 슬라이드에서 말한 구간합을 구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을 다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분모에 나와 있는 부분은 2,2부터 4,5까지의 넓이를 구하는 것인데, 여기서 큰 값이랑 작은 값을 빼주면 원래는 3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은 4-2로 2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1을 더해주고 마찬가지로 열 부분에도 5,2를 빼면 원래 길이가 4인데 3이 나오기 때문에 플러스 1을 해줘서 나눠주면 됩니다. 이렇게 출력해주면 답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 문제는 태상이의 훈련소 생활 문제입니다. 조교들이 태상이에게 연병장에 흙을 옮기는 일을 시켰다고 하는데 A번 칸부터 B번 칸까지 높이 K만큼의 흙을 덮거나 파내라고 지시한다고 합니다. 이때 조교들의 지시를 모두 수행한 뒤에 연병장 각 칸의 높이를 구하라고 합니다. 이 문제는 구간합을 구하는 문제에 업그레이드되어 연속된 구간의 값을 더하는 문제인데요. 그래서 누적합 배열을 추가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느 구간에서 흙을 파내고 다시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는지, 어느 구간에서 흙을 덮다가 어느 구간에서부터는 다시 아무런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할지 저장해주는 배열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코드를 보자면 다섯 번째 줄과 같이 temp라는 리스트를 만들어서 A 구간부터 높이 K만큼의 흙을 파내거나 덮고 B 플러스 1부터는 아무런 행동을 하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원래대로 만들어져야 하니까 K만큼의 값을 반대로 되돌려줍니다. 그리고 이것을 누적합에 반영하게 하여 i번째 psum 값은 이전 인덱스의 psum과 현재 temp 리스트의 값을 더해주면 됩니다. temp에는 이 한 번만 k를 더하는데 여기서 누적합을 반영하기 때문에 계속 k를 더해주다가 b 플러스 1부터 k를 빼주기 때문에 다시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누적합의 배열은 조교가 지시한 내용들을 모두 수행하면 높이가 현재 위치에서 얼마나 오르내리는지 알 수 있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으로 답을 출력할 때에는 누적합을 출력하는 것이 아니라 변환 후에 결과값을 출력하기 때문에 answer라는 변수의 누적합과 처음 높이값을 더해주어 최종 높이를 만들어주고 출력해주면 됩니다. 이상으로 누적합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